방직기에 전화해. 돈키호테입니다만 지령 대상이 죽여버렸는데 어떡합니까? 방직기가 뭐라고 하겠어요? 네가 잘했어야지 임마! 일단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검지 단말기 돈키호테 써봤고요. 그러니까 뭐 방직기 얘기 많이 하시는데 지령 얘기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 한 줄평, 엄지 카포 메르소가 없었다면 지금의 임팩트였을까? <laughs> 무슨 말이냐면 엄지 카포 메르소가 없었다면 더 좋은 평가를 받지 않았을까? 라는 한 줄 평을 뭔가 남기고 싶습니다. 뭔가 엄지 카포 메르소랑 비슷하다고 생각했거든요. 이 수비를 사용해서 강제로 해금 단계를 끌어올려서 해금 단계를 끌어올려서 변신을 합니다. 에고 발현을 하고요. 그 에고 발현을 하면 기존에 쓰던 일, 이, 삼 스킬을 쓰는 게 아니라 강화된 일, 이, 삼 스킬을 씁니다. 삼 스킬의 경우는 차이가 많이 크죠. 그죠? 이 코인짜리 스킬에서 사 코인짜리 스킬로 바뀌는 정도로 뭐 일 스킬, 이 스킬도 마찬가지로 일단 짜잘하게 기본 이력이 올라가 있는 것까지 빠르게 예열을 시켜서 강화된 상태, 에고 발현 상태로 돌입해서 싸우는 컨셉을 가진 캐릭터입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 말한 요 엄지 카포 메르소와 똑같다, 그런 맥락에서 제가 한 줄 평을 그렇게 짰고요. 그런데 그런데 엄지 카포 메르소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음... 하자가 조금 있습니다. 하자가 조금. <laughs> 그러니까 제가 써보면서 느끼는 점은 이 지령 대상이 너무 자기 멋대로 붙는다는 점이, 그러니까 검지 파우스트부터 느꼈지만 하자인 것 같습니다. 뭐 무슨 말이냐, 일단 일반 전투 기준, 그러니까 지령 대상에게 스킬을 적중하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친구는 강제로 해금 단계를 끌어올려서 뭐 지령의 가호를 삼까지 끌어올리면 해금 단계 일, 육까지 되면 해금 단계 이, 구 되면 해금 단계 삼이긴 합니다. 한데 어, 해금 단계를 내가 지령을 수행해서 차근차근 올리는 방법이 있겠죠? 그죠? 지령을 일단 기본적으로 수행할 때마다 지령의 가호를 일 얻으니까 그것도 지령 대상에게 적중을 하면은 지령의 가호를 추가적으로 이 더 줘가지고 한 번에 해금 단계 일로 돌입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택지가 있는 거예요. 내가 수비 스킬을 사용해서 강제 해금을 하던가, 아니면 이 지령 표식이 새겨진 스킬을 지령 대상에게 적중해가지고 해금 단계를 건실하게 올리던가 인데, 제가 느끼는 바로는 사실상 뭔가 내가 원하는 대상에게 지령 대상까지 주어져서 한 번에 해금 단계를 건실하게 올리는 그거를 사용하기가 참 어렵다? 라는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뭐 스토리 전투나 거골철 얘기해볼까요? 예를 들어 기믹형 보스 전투겠죠? 그런 경우에서는 이게 부위에마다 또 합하기가 좋은 게 있어요. 예를 들어 봐봐, 일 스킬에 지령 표식이 박혔어. 근데 일 스킬은 약하겠죠? 아무리 신규 인격이라도. 근데 이 지령 표식이 지령 대상이 정해진 그 부위가 쓰는 스킬이 되게 강력한 스킬이거나 아니면은 지령 대상이 지금 현재 강력한 스킬을 쓰는 경우면 쓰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건실하게 지령의 가호 일, 일, 일 올려서 해금을 하던가 아니면 수비 스킬로 강제로 끌어올리는 건데, 어... 뭔가 구조가 조금은 아쉽습니다. 아니 지령님아, 이게 맞아요, 판단? 그러니까 수비 스킬을 사용해서 강제로 해금 단계를 올리는 거 이외의 방법이 뭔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네요. 그래서 굳이 굳이 말하면 수비 스킬 누르는 게 나쁜 선택지는 아닙니다. 물론 일반 반격이지만 그냥 쳐맞는 거지만 아싸리 그냥 상대방의 약한 스킬에 그냥 갖다 대서 그렇게 해금 단계 올리는 거? 그렇게 나쁜 선택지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반격으로 강제로 일단 끌어올려 줍시다. 아니 이러면 출혈 쌓이는데? 그렇게 해서 에고 발현을 하게 되면 정신력을 소모하는 대가로 강한 스킬을 씁니다. 그죠? 스킬의 정신력 소모? 어? 이 새끼 그렇습니다. 쥐어들자 싱클레어부터 시작된 이 유구한 정신력 소모 스킬이 돌아왔습니다. 검지 단말기 돈키호테로. 그죠? 돌아왔는데 기존에 정신력을 소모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던 어떤 아쉬웠던 몇몇 단점들, 아쉬운 점들이 나름 보완이 돼서 돌아왔습니다. 쥐싱은 내가 강한 스킬을 마구마구 사용하다 보면은 침식이 돼버리는 경우도 있죠. 쥐어들자 싱클레어의 삼 스킬 같은 경우도 그랬고요. 근데 이 친구는 그렇지만도 않습니다. 보시면은 정신력 감소 횟수가 일단 턴당 이 회로 제한돼 있는 거기도 하고, 야 이거 제한 왜 걸었냐? 이제 보니까 진짜 그것 때문에 걸어놓은 거야? 내가 말은 이렇게 했지만 진짜 그것 때문에 제한을 걸어둔 거야? 야 이거 너무 서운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거 너무 서운하네? 다시 보니까? 야, 얘는 안 걸어뒀잖아. 얘는 침식해도 되고 얘는 침식하면 안 되는 거야? 아 이거 너무 서운하지 않습니까? 여튼 정신력 감소 횟수도 정해져 있고요. 삼 스킬에 퍼킹 그 이외의 스킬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스킬 사용으로 인해서 정신력 소모를 막아놨습니다. 물론 스킬 슬롯이 두 개 이상 생길 일이 그렇게 뭐 얼마나 있을까 라는 생각 들지만 이 연속 전투에서 아군들이 마구 썰려서 이 돈키호테의 슬롯이 늘어났을 때 그때 정도 이거 이득을 좀 보겠네요. 근데 그것뿐만이 아니라 어떤 게 있냐면 기본적으로 검지 인격들에게 주어지는 정신력 payback이 있죠. 그죠? 정말 정신력이 좀 애매하다 싶을 때는 뭐 하면 돼요? 지령을 수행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지령을 수행하면 정신력이 사 회복하고 그게 지령 대상이면 추가적으로 정신력이 팔 회복하니까요. 뭐 이거를 수행해서 이런 demerit를 좀 보완하는 선택지가 있겠네요. 뿐만 아니라 개화 E.G O::대행 상태가 되면 당연한 믿음이라는 키워드를 얻습니다. 이게 뭐냐? 속도 최소값 최대값 일 증가하고요. 공렙 방렙이 이 증가하는 것뿐만 아니라 뭐 키워드 지원까지 있는데 마지막으로 효과 보시면 기본 공격 스킬의 정신력 감소 효과로 정신력이 마이너스 십오 미만으로 내려가지 않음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음... 몇몇 인격들이 생각나는데요. 몇몇 인격들은 우리가 사용할 때 온갖 서포트 패시브, 패시브, 본인 능력, 관리자 능지로 정신력을 조절해야 했지만 얘는 그럴 필요조차 없다. 패시브 얘기해보면 패시브에 그게 있습니다. 기본적인 스킬 사용했을 때 소모한 정신력, 그러니까 정확히 말하면 E.G O::대행 상태에서 사용하는 정신력 소모를 좀 더 완화시켜주기 위해 도대체 몇 번 완화를 시키는지 모르겠는데 여기도 달려있습니다. 그죠? 해금 단계만큼 정신력이 추가 회복하는 패시브가 달려있기 때문에 이거 발동시켜주면 사실상 demerit가 거의 없지 않나. 키워드는 호흡 침잠입니다. 검지 인격들은 컨셉이 호흡 침잠으로 정해진 것 같고, 거울 던전 넘어가면은 한 가지 장점이 있습니다. 그죠? 지금까지 거울 던전 계속 말하지만 우울수저이기 때문에 유지력 관련해서는 제피코트를 먹여주면 걱정할 필요가 없고, 더 나아가서 이 정신력을 소모하잖아요, 스킬들이. 이것 때문에 좀 불안하지 않나 싶은데 거울 던전 같은 경우는 더 신경 쓸 필요가 없습니다. 왜? 거울 던전 뭐가 있어요? 예, 믿음이 있으니까 이 믿음만 먹여준다. 그러니까 믿음이랑 제피코트만 먹여주면 이 친구 정신력도 걱정할 필요 없고 체력도 걱정할 필요 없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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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 친구가 됩니다. 그죠? 그리고 서포트 패시브 마지막으로 좀 얘기해보면 개인적으로 이거 평생 쓸 인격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그 이유가 성능 때문은 아니야. 솔직히 말하면 성능 때문은 아니고 평생 쓸 인격이라 생각하는 이유는 이거 보시면 우울 공명에 따라서 우울 삼공명에 따라서 정신력이 가장 낮은 아군 한 명의 정신력 십오 회복하는 이 패시브, 이거 평생 씁니다. 제가 진짜 나-, 장담하는데 구매해두면, 아니 그러니까 뽑아놓으면 평생 씁니다. 제가 맨날 말하지만 이 지파우의 서포트 패시브도 제가 평생 쓴다 했죠? 세격만 많은 덱에서 예열을 보조하는 어떤 역할로 평생 쓰거든요. 그런 맥락에서 검지 돈키호테도 나중에 기본 인플레에서 밀려날 때가 됐을 때 자연스럽게 서포트 패시브 수저로 평생 쓸 수 있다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쓰면 좋다. 거굴철이든 스토리든 이런 데서 평생 쓸 수 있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그죠? 그냥, 그냥 아쉬운 점은 그거일 뿐이야. 아쉬운 점은, 그러니까 인격에 제가 말한 아쉬운 점은 검지 돈키호테의 구조적인 아쉬움이라기보다는 그냥 현재 이 지령 대상과 지령 표식 이 메커니즘이 조금 조금 하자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묘함을 보곤 했는데.
아, 일반 공격을 좀 강요하는 시스템? 이거 좀 하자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내가 지령 대상을 정해줄 수 없는 시스템, 이 두 개가 검지 인격들을 계속 옥죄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앞에 검지 캐릭터가 너무 강해, 죽여버렸네? 아니면 그 앞에 뭐 검지 캐릭터가 아니더라도 죽여버렸네? 어머나! 내 지령 대상 어디 갔나요? <laughs> 그러니까 아까 말했지만 예를 들어 검지 인격들 쫙 있어. 다른 인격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아, 나는 수비 스킬 쓰지 않고 건실하게 지령 대상에게 공격해서 해금 단계를 올려야지 라고 해서 이제 지정했어. 근데 앞에 애가 예를 들어 뭐 제사용 스킬을 썼든 뭐 광역기를 썼든 뭘 했든 죽여버렸네? 내 지령 대상? 어머나! 어떻게 하나요? 방직기에 전화해. 돈키호테입니다만 지령 대상이 죽여버렸는데 어떡합니까? 방직기가 뭐라고 하겠어요? 네가 잘했어야지 임마! <laughs> 이러면서 그냥 억까를 때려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얘는 그럼 변신도 못하고 변신도 못하고 스킬도 못 쓰고. 이게 단순히 검지 돈키호테만의 문제가 아니라 앞으로 나올 검지 인격들이 다 구조적으로 가질 수밖에 없는 그런 문제라고 생각이 들어서 뭔가 앞으로 이런 거에 대한 뭔가 개선이 좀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좀 주목하고 싶은 거는 이제는 개나소나 신 뿌리는 것 같습니다. 제가 저번에도 말했지만 무슨 이제는 제 생각엔 도시 다이소에서 신 파는 게 아닌가. 이제는 신 다 가지고 나오는 것 같거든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아까 말했듯이 이 신 패시브까지 있어가지고 신 패시브에 당연한 믿음 패시브까지 있어서 사용감은 나쁘지 않습니다. 왜? 속도 최소 최대가 엄청 높아요. 공렙 방렙도 삼이나 증가시켜주죠. 둘이 합히면 피해량 증가 버프까지, 거기다가 키워드 지원까지 있기 때문에 사용감 자체는 좋다. 그죠? 아쉬운 건 이 친구가 검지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검지가 구조적으로 가지고 있는 그런 하자는 가지고 있, 그거 하나가 단점인 것 같습니다. 뭐 이상이고요. 뭐.